네, 반갑습니다. 에릭입니다. 자, 오늘 종목 파헤치기 종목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. 에스케이바사라고 하죠. 어, SK바이오사이언스 알아, 알아보기 전에 먼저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람 설정, 그리고 텔레그램의 양봉뉴스 들어오시면 시장 실시간 이슈들 그리고 다양한 투, 투자 정보들 제공하고 있습니다. 꼭 참여하셔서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자, 이 에스케이, 어, 바이오사이언스는 대표적인 어, 백신 관련주라고 할 수 있겠죠. 어, 그래서 에스케이케미칼의 백신 사업 부문이 물적 분할되어서 설립된 업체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, 최근 이, 어, 금리 인하와 더불어서, 어, 또 미국에서 이 생물보안법이 하원에서 통과를 했고 또 상원 통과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죠. 그러한 측면에서 어, 정말 하반기 이 제약바이오주들이 강세를 보일 어, 요건이 어, 잘 갖추어졌다 할 수 있겠고, 실제로 이 제약바이오주들이 정말, 어, 시장을 주도하면서 어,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간다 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러한 측면에서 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사실 조금 더, 어, 좋은 모습을 주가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, 사실 아직까지는 뭐 매출 감소 그리고 영업이익 적자 같은 부분이 어, 또 개선되지 못하면서, 어, 주가적으로도 크게 힘을 쓰지는 못하고 있습니다. 다만 앞으로 개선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, 어, 있기 때문에, 어, 지금 종목 파헤치기를 통해서 미리 좀 관심을 가지시면 좋겠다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해서 여러 가지 뭐 재료들이 있지만 이 백신 그리고 바이오 의약품 연구개발 그리고 생산 판매 관련된 또 여러 가지 CDMO, 어, CMO 같은 주요 사업을 하고 있고, 어, 생물보안법, 어, 관련해서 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대감이 있습니다. 그런 측면에서 일전에 이미 백신 위탁 생산, 어, 독일 기업의 지분을 인수하면서 또 여러 가지 어, 사업적으로, 어, 굉장히 팽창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, 또 오늘 이슈가 있었죠. 케냐에서 백신 생산 지원을 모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어, 현지 백신 기업, 어, 바이오백스 생산시설 타당성 조사에 나섰는데, 일단 아프리카를, 아프리카에서 이천사십 년 백신 육십 퍼센트 지급을 목표로, 자급을 목표로, 어, 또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외 국가의 백신 생산을 지원하는 것을 어, glocalization이라고 하는데 어, 이 사업에 속도를 내고 있다라는 또 소식이 있었죠. 어, 여러 가지 측면에서 뭐 국내외적으로 어, 이런 사업 확장을 또 해 나가는 모습이 있고, 어, 먼저 말씀드렸던 이 독일 기업 어, 인수를 통해서 당장 내년부터 실적이 굉장히 개선될 것으로 이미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그러한 측면에서 어, 제약바이오주들 중에서 특히 이 CDMO 관련된 종목 어, 중에서 또 어, 하나를 뽑자면은 어, 장기적으로 여유 있게 그리고 유망한 어, 종목으로서 이 에스케이 바사를 꼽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차트적으로도 살펴보시자면은, 자, 보시다시피 차트적으로 굉장히 뭐 <clears throat> 사실 코로나 관련해서 백신, 뭐 모든 또 백신 관련주들이 그러한 모습을 보였지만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또 급등을 하는 어, 또 시장의 기대를 받았다 할 수 있는 움직임을 보여줬지만은 어, 이후에 뭐 이렇다 할, 그리고 실적적으로 굉장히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사실 하락 추세에 가까운 행보를 이어온 모습이죠. 그런 측면에서 이 종목 지금 굉장히 저점을 어, 또 확인한 어, 구간이다 할 수 있는 자리이고, 사실 이런 윗꼬리 달린 어, 거래량이 실린 어, 모습도 어, 캔들들도 있었지만 어, 조금은 시간이 걸릴 걸로 보입니다. 뭐 아직 실적적으로 그리고 매출적으로 영업이익적으로 어, 개선이 되는 결과가 나오려면은 조금 시간이 걸릴 것으로 어, 보여지기 때문이고, 어, 결국은 그러한 기대감이 지금부터 이제 하반기 뭐 삼 분기, 사 분기 그리고 내년을 시작으로 다시 한번 추세를 돌릴 수 있는 어, 기업적으로 어, 성과가 나와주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. 그러한 측면에서 사실 지금부터 관심을 가져볼 만하고 어, 저점을 충분히 다졌다라는 자리에 있지만 어, 조금은 더 확인이 필요하겠죠. 어, 그러한 측면에서 이 오만 원대 어, 지지가 굉장히 중요하겠고, 장기 평선 돌파를 해 나간다면은 정말 이 시장에서 어, 기대감을 갖고 있는 종목에 수급이 들어오는 흐름이 생겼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종목 지금부터 꼭 어, 관심을 좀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제약바이오 바이오 관련해서 CDMO 관련 종목들 중에서 굉장히 유망하다 어, 보고 있고, 어, 해서 이렇게 종목 파헤치기로 준비를 해왔습니다. 어쨌든 조금은 어, 결과를 좀 봐야 주가적으로 충분히 관심을 받을 수 있겠고, 이런 백신 그리고 바이오 의약품 어, 연구개발 생산 판매 그리고 지식 재산권 임대 같은 사업적으로 좀 결과가 사실 내년 상반기부터는 어, 나와줄 것으로 기대가 되니까 다시 한번 어, 주목해 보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너무 수고하셨고 다시 한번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람 설정 그리고 텔레그램의 양봉뉴스까지 꼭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